아, 안녕하세요, 독골 여러분. 오늘은 드라이버 거리 늘리기 좀 해볼까요? 먼저 그립 중요합니다. 그립. 그립 오른쪽 엄지가 왼쪽 엄지 뿌리 덮고 오른쪽 검지가 왼쪽 손톱을 덮어요. 이렇게. 자, 이렇게 지우시고, 자, 먼저 예, 백오십 미터 보내볼게요. 똥 해가지고, 자, 조금 슬라이스 났는데, 자, 백사십 같네요. 백사십. 자, 볼 속도 오십에 백사십. 자, 다시 한번. 네. 좋죠? 높이 떴고, 백칠십육, 백칠십팔에, 백칠십팔에 볼 속도 오십육이 나왔습니다. 자, 자, 이 정도. 자, 제가 세게도 안 쳤죠. 하프 스윙 했습니다. 피식스로 가가지고, 자, 놓고, 자, 이렇게 피식스로 쳐서 돌려쳤을 때 백육십 미터, 백육십 미터에 볼 속도가 한 오십 나왔을 것 같아요. 다시 한번 해볼까요? 오십사가 나왔네요. 다시 한번 하프에 피식스에 요번엔 좀 세게 쳤어요. 하, 어우, 진짜 거리 너무 나왔네. 이백사 미터. 피식스에 쳐도 이백사 미터 나오죠. 이백사 미터. 자, 이 볼 속도 육십일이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조금 더 up해 가볼까요? 백스윙 중요합니다. 자, 누르고 백스윙 중요합니다. 자, 무게중심 왼쪽 올 때까지 치고, 퉁. 자, 조금 튕겨볼까요? 이렇게 튕기다가 쳐볼까요? 에. 에. 거리 조금 더 갔죠? 이백십 미터에, 이백십 미터에 볼 속도 육십사가 나왔습니다. 요번에 조금 더 해볼까요? 조금 튕겨가지고, 아, 튕기는 것보다도 꽝 치는 거. 자, 한 번 더 해볼게요. 자, 완전히 제껴놓고 팍 칩니다. 예, 잘 맞았어요. 잘 맞았어. 예.
자, 볼 속도 이백, 거리 이백삼십에 볼 속도, 볼 속도 육십팔 나왔습니다. 자, 잘 나왔죠? 자, 제가 최고 속도 칠십밖에 못 나왔는데 칠십은 못 나왔고, 자, 한 번만 더 하고 마칠게요. 자, 백스윙 갔다가 빵! 자, 빵! 예, 좋습니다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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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네. 이백사십육 미터. 와우. 오, 기분이다, 기분이다. 한 번 더 치자. 볼 속도 육십구에 이백사십육 미터 왔습니다. 자, 한 번 더. 요번에는 왼팔을 빵 접어볼게요. 허이, 화이팅. 자, 와가지고 왼팔을 접었습니다. 접었어요. 접었어, 접었어. 아, 뒷심이 안 받쳐지네요. 자, 이백삼십에 방향 쪽발입니다. 그래서 왼팔 접는 거 중요해요. 그 다음에 볼 속도 육십팔이 나왔는데 요번에는 왼발을 좀 차볼까요? 자, 자, 거리 이 탄 나는 거 다시 한번 천천히 하도록 하고. 네, 쳤어요, 쳤어. 아, 볼이 런이 없군요. 이거는 이백삼십밖에 안 가네요. 볼이 런이 없습니다. 육십팔 볼 속도. 자, 제켜가지고 빵! 다시 한번. 자, 이제 거리 내기는 그만하고, 제가 이렇게 가기까지 시행사고를 많이 겪었는데 제일 중요한 게 백스윙입니다. 백스윙. 백스윙 갔다가 오른쪽에서 피 식스 구간에서 한번 세워줘요. 이거 중요합니다. 이거 나와야 돼. 무조건 이거 나와요. 일어나서 빵 쳐도, 이렇게 와가지고 빵 쳐도 이백이 나가요. 이백. 자, 무게중심 왼쪽 가는 거 중요하고, 자, 해볼게요. 왼쪽 갔죠? 피 식스의 세 시 방에 섭니다. 조금 엉숭한데 백칠십육. 아, 다시 한번 슬로우 비디오 한번 찍고 마칠게요. 자, 백스윙 왔죠? 한번 숙여주고 빵! 이렇게 칩니다.
또 꼴려 감사합니다. 오늘 이 정도로 할게요.